이다연 프로의 명품 스윙을 감상하는 시간입니다. 우리 이다연 프로님께서 이제 본인만의 스윙 팁 알려주신다고 하거든요.
네.
한번 기대하고 살펴봐도 좋겠죠?
네, 기대하고 <laughs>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좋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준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
네.
자, 드라이버를 갖고 계십니다.
네.
우리 이다연 프로 하면은 비거리 빠지지 않아요.
네.
네, 어떻게 하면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지 방법 좀 알려주세요.
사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제 비거리에 대한 부분을 여쭤보셨는데, 저는 내가 어떻게 했지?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고민을 해봤을 때, 아, 내가 어렸을 때 했던 방법이 어떤 게 있었고, 왜 이게 비거리가 났을까를 생각해봤을 때, 사실은 가장 제가 많이 했던 드라이버보다는 조금 더 무거운, 제가 원래 치는 클럽보다는 조금 더 무거운 클럽으로 사실 빈스윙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, 저는. 빈스윙을 하는 게 스윙에 있어서, 리듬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부분인데, 또 거기에 저의 클럽보다 조금 더 무거운 어떠한 그런 도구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리듬도 좋아지면서 같이 이제 제가 사는 스윙에 대한 근력도 좋아지거든요. 그 부분이 아무래도 가장 컸던 것 같고, 또 그게 저한테는 습관이 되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샷을 치는 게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뭔가 자연스럽게 거리가 조금 더 저의 체구에 비해서는 많이 나갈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그 방법을 말씀드리면 좋지 않을까, 네, 합니다.
그래요. 한번 그럼 시범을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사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클럽이 저의 클럽이어서 조금 설명이 좀 잘 안 될 수도 있긴 하지만, 이게 만약에 조금 더 저의 클럽보다는 무거운 이제 다른 어떤 도구라고 가정을 한 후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, 저 같은 경우에는 빈스윙 굉장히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. 근데 저는 빈스윙을 하면서 리듬을 굉장히 많이 생각을 했어요. 사실은 이 비거리를 늘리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비거리를 내는 부분에 있어서 얼마만큼 정확한가도 사실은 그게 비거리에 포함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제 멀리만 나가도 이제 옆으로 가면은 사실은 그게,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모르잖아요. <laughs> 그런 것 같이 저는 조금 리듬을 많이 생각하면서 빈스윙을 하시는 게 오히려 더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자면, 사실 공이 있지만 이 앞에서 보여드리자면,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테이크백이 이제 하나예요. 하나, 그리고 백스윙이 둘, 그리고 이 가는 게 셋.
네. 둘.
이렇게 하면서 사실은 이게 조금 무겁다고 하면은 제가 원래 하는 그런 이 근육의 힘보단 조금 더 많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. 그렇게 하면서 사실은 한 번 할 때 100번씩 했던 것 같아요. 100번씩 이렇게 이어서 하나, 둘, 셋. 다시 와서 하나, 둘, 셋.
이 부분이 사실은 이게 <laughs> 반복이 되다 보면은 익숙해지거든요, 몸에.
네. 네.
그러다 보면은 이 무거운 거를 가지고 빈스윙을 했다가 다시 저의 클럽으로 돌아왔을 때는 조금 더 가볍게 느껴지실 거죠. 그러다 보면은 이제 가벼우면서 저의 리듬을 찾아갈 수 있기 때문에 어쩌면 당연하듯이 이게 거리가 늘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릴 적에 이 방법을 굉장히 많이 했었고 이 부분을 통해서 사실은 리듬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던 그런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
결론적으로는 그러니까 본인의 스펙보다 조금 더 무거운 장비를 하나 더 마련을 해서 그걸로 지금 연습 스윙을 많이 해라.
네. 네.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어릴 적이었기 때문에 다른 도구가 많이 없었고 전 쇠파이프로 많이 했어요.
쇠파이프로.
<laughs> 굉장히 무거웠고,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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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대단합니다. 이렇게 비거리 왕인 우리 이다연 프로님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더욱더 신뢰가 가네요.
네. 네, 그래서 꼭 이거는 내가 어떻게 했을까를 생각해 봤을 때, 아, 이 방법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
네. 지금 58도 웨지를 들고 계십니다. 또 메이저 대회에서 그림같이 샷이글을 성공시킨 58도 웨지 들고 계시는데요.
네. 네.
그렇다면은 웨지로 어떤 것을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많은 분들이 굴리는 어프로치를 대부분 많이 하시더라고요.
네.
근데 제가 이번에 많이 도움을 받았던 거는 사실은 이 조금 더 깊은 잔디에서 좀 더 뛰어칠 수 있는 그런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라고 저의 방법을 그냥 말씀드리고 싶어서.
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사실 많은 분들이 굴리는 웨지 샷을 할 수밖에 없는 게 그거밖에 안 되거든요.
<laughs> 네.
아마추어들은 쉽지 않아요. 뛰어서 딱 멈추는 게. 네.
네, 네.
그거 시범 보여주신다고 하니까 우리 이다연 프로만의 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사실은 이게 지금 여기가 실내기 때문에 이 밑에 매트가 조금 단단한 편이거든요.
맞아요.
근데 그거와 반대로 이제 필드에 나가다 보면은 이제 아무래도 잔디가 밑에가 흙이다 보니까 이 밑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실은 뒷땅을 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띄어칠 때는 충분히 뒷땅을 쳐도 크게 미스를 하지는 않아요.
오.
네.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왜 그런가 하면은 일단 클럽을 많이 열어야 돼요. 클럽을 열어서 저는 이제 바운스로 많이 치고 바운스로 이제 땅을 들어가다 보면은 이게 그냥 저희가 클럽을 세워놓잖아요.
네.
그러면 이 날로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 날로 들어가면서 뒷땅을 치면은 굉장히 큰 미스가 돼요. 이게 정말 우리가 말하는 철푸덕한다 막 이런 표현을 하듯이 그런 이제 미스샷이 나오는데 반대로 이 밑부분, 그래서 바운스를 이용하라고 하는 게 바운스를 놓고 뒷땅을 치면은 사실 큰 미스가 나지는 않아요.
맞아요. 네. 그래요.
그래서 지금 제가 조금 지금 환경이 어떻게 보면은 좀 단단하기 때문에 잘 안 나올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열고 오히려 이렇게 앞쪽으로 열지는 않아요.
그죠.
이 보시면은 헤드보다 이 손위치가 앞으로 나가진 않고 조금 더 뒤에 있어야 좀 더 띄어치기가 좋은 그런 어드레스 상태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클럽을 놓고 아무래도 이 뒤쪽으로 가다 보니까 당연하게 이제 공이 왼발 쪽으로 더 많이 가는 게 편한 그런 어드레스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서게 되고요. 여기서 정말 그냥 심플하게 들었다가 내리면 돼요. 그러니까 저희들이 어떻게 백스윙을 빼요 이게 아니라 저희들이 20m 이 경우에는 스윙이 그렇게 크진 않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회전을 많이 쓰지 않아도 괜찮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스윙에 있어서는 회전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 저희들이 떨어뜨리는 이 저희들이 스윙이 회전과 함께 더불어 위에서 이렇게 떨어뜨리는 힘도 이용해야 되거든요.
그죠.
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타이밍이란 이 회전과 이 떨어지는 클럽이 떨어지는 낙차가 한 곳에 이어지는 게 이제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회전을 쓰지 않아도 되니까 지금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들어서 그냥 밑으로 탁 내려주시면 되거든요.
네네. 네.
근데 왜냐면 이게 가능한 게 뒷땅에 대해서 크게 의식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훨씬 편하게 그냥 들어서 치면은 이제 공이 떠가는 거죠.
그래요.
네.
저희 같은 사람들 막 50cm도 안 가고 막 이러던데 뒷땅 <laughs> 치면.
네. 네, 그게 아마 날로 들어가면은 저도 똑같이 실수를 해요. 그래서 날로 들어갔을 때는 조금 더 공에 조금 더 가까운 임팩을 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하지만 이제 열어놓고 이제 뒤를 조금 더 친다고 생각을 했을 때는 사실은 올렸다가 그냥 탁 내려놓는다 생각하시고
네. 열어놓고. 와, 공이 진짜 탄도가 높네요.
네, <laughs> 이렇게 해주시면은 사실은 네, 이렇게 해주시면은 띄어치는 거에 대한 그런 부담감이 조금 더 없이 충분히 시도해 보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것 같아요.
와. 런이 거의 없어요. 와. 네.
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드레스를 다시 <laughs> 보여드리면은 어드레스를 조금 열어 놓으시잖아요. 이게 이 뒤쪽으로만 열으셔도 가능하고 여기서 이렇게 이 헤드를 여는 것도 가능해요.
열고.
두 가지 다 가능하고 왼발 쪽에 놓으셔야 돼요. 좀 더 왼발 쪽에 놓으시면서 대신 체중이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아니에요. 체중은 왜냐면 어프로치는 항상 조금 더 저희들이 체중을 이동하지 않기 때문에 왼발에 항상 있어야 되는 거는 맞아요.
더, 네.
이제 체중을 더 이동하지 않아야 정확한 컨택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고 아무래도 뒤에 있다 보니까 이 상태에서 그냥 뒷땅을 쳐도 된다는 생각을 하시고 그냥 올려서 그냥 밑으로 탁 내려주시면 그러면 그냥 뒷땅을 쳐도 난 상관없어 라고 하면은 훨씬 편안하게 공을 띄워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 마음을 굉장히 편하게 먹어야 되네요.
네, 마음만 편해도 <laughs> 네, 충분히 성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공. 네. 네, 여러분도 뛰어치실 수 있습니다. 이다연 프로님의 말처럼. 자, 이다연 프로님의 마지막 레슨 아닌 레슨. 네, 나는 이렇게 친다. 퍼터 어떻게 연습하시나요?
저 같은 경우에는 퍼터에 있어서 거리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.
거리감.
근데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은 사실은 제가 퍼터를 좀 자신감 있게 치지 못하는 그런 <laughs> 선수였는데 제가 이 방법으로 연습한 이후에 사실은 이게 시작이 되었던 것 같아요.
오.
저의 퍼터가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었던 시작이 이 방법이었어서 사실은 어떻게 연습을 했는지 그렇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
그러면 어떤 방법을 이용하면 되나요?
네. 우선은 저는 이렇게 처음 말씀드렸듯이 거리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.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이제 리듬인 것 같아요.
리듬.
왜냐하면 처음에 연습했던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거리감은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이 스윙 크기를 많이 생각을 하시거든요. 그래서 5m에 얼만큼, 7m에 얼만큼 들여서 친다. 이게 가장 사실은 기본적이고 가장 좀 심플하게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기는 해요. 근데 저는 퍼터에 있어서는 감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퍼터를 붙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넣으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만의 리듬이 있어야 그게 저의 자신감이 되어주고 그게 조금 더 저의 감을 제가 믿고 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붙인다는 의미가 아니라 아, 내가 이 퍼터를 넣는다 라는 의미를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거리감은 일단 그 크기, 스윙 크기는 일단 기본적인 부분인 것 같고 그와 더불어 저는 저만의 리듬을 갖고 있으면 조금 더 그 부분을 쉽고 자신감 있게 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. 네, 그래서 네, <laughs> 저는 아까 드라이버와 마찬가지로 드라이버는 이제 테이크백 하나, 그리고 top에서 둘, 그리고 피니시 셋 이렇게 생각을 하듯이 퍼터에 있어서는 백스트로크에서 하나, 그리고 마무리 될 때 둘 하는 편이에요.
그럼 본인 리듬 어떻게 하나요?
이거를 속으로 좀 생각하면서 연습을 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스윙 크기는 제가 정해져 있잖아요. 내가 5m에 이만큼 들어야겠다라고 했을 때 그 부분에 있어서 더불어서 제가 속으로 하나, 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다 다르게 하셔도 돼요. 하나, 둘, 셋 아니면은 가보자 이런 <laughs> 식으로 하셔도 되고 이거는
<laughs> 네, 짜장면, 에델바이스 등등. 네.
상관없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하나, 둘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.
하나, 둘.
그래서 보여드리면 하나, 둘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.
네네. 이거 어차피 웨지에 지금 세팅되어 있는 거니까 네, 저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
네. 그래서 사실 제가 마지막 대회 같은 경우에는 그린 스피드가 조금 빠르더라고요. 빠르기 때문에 제가 적응을 하기가 조금 힘들어서 리듬을 좀 다르게 가져갔어요.
오.
<laughs> 리듬을 백스트로크에서 조금 더 머물렀다 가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을 들어서 사실은 좀 이렇게 여유를 갖고 하는 게 이 빠른 그린에서 좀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했는데 또 좋은 그런 긍정적으로 성적이 나오더라고요.
오. 오.
그래서 이 부분도 사실은 바꾸셔도 돼요. 근데 자기만의 일단 리듬을 갖고 계시면서 바꾸는 건 괜찮거든요. 여러 가지를 해봤을 때 저는 보통은 이제 하나, 둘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제 마지막 대회 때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백스트로크에서 많이 머물렀어요.
마지막 대회 때는 빠른 그린에서는
네, 빠른 그린에서는 조금 더 하나, 둘.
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가지게 되네요. 하나, 둘.
아무래도 네.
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본인만의 리듬을 찾아라.
<laughs> 네, 이 부분을 항상 갖고 하시면 오히려 퍼터가 연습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기는 해요.
네.
근데 저만의 것이 있으면 사실은 그 자신감이 저한테는 연습량만큼의 중요한 부분이 되어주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연습을 많이 못 하시는 분들이다 하시면 리듬을 한번 갖고 하시면 훨씬 그냥 갑자기 나갔을 때도 내가 웬만큼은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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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듬만 기억하고 있으면, 본인에게 맞는 리듬만 기억하고 있으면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
네.